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가게 디피 바꾸는 거 2회차 여름차 여름옷 버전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아직도 밤이나 낮에는 좀 많이 쌀쌀해서 저는 지금 긴팔을 입고 다니는데 일반 분들은 너무 더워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반팔 반바지 많이 입는 것 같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또 저희가 좀 컬러감 있는 신상들이 많이 들어와서 오늘 디피 바꾸면서 좀 올여름 깔끔하게 좀 입을 수 있는 룩 몇 가지 제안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해드리지만 저희가 한쪽은 캐주얼, 한쪽은 좀 포멀한 느낌 그런 걸 할 건데, 오늘의 컨셉은 건강한 느낌으로, 원래는 지금 제가 봤던 것처럼 이렇게 지난주 제가 DP 했었을 때는 이렇게 초록으로 컬러를 주고 이제 가벼운 이제 와이드 바지 편하게 이렇게 해드렸는데, 요거를 이제 조금 컨셉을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바지가 와샤 원단이라 그래서 몸에 닿으면 좀 시원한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입어주시고 앞에 이렇게 핀턱이 돼 있는, 보셨을 때 남자분들 좀 너무 마르시거나 이런 분들이 딱 입었을 때 이 허벅지나 이런 데 볼륨감이 좀 있어서 좀 더 통 있게 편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가 밴드로 돼 있어서 약간 허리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늘어나기에 좋게 돼 있어서 약간 배가 나오신 분들도 체형 커버를 이렇게 좀 좋습니다. 그리고 베이지색에 이런 핑크색 니트로 가볍게 그냥 컬러감 있게 기존 DP를 해봤고요. 이제 이쪽에도 컬러감 있는 색깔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상의를 탈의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는 이제 초록 색깔 바지에 초록 색깔 문양이 있는 맨투맨으로 이렇게 컬러감을 줘서 스포티한 느낌으로 할 수 있게 해놨던 지난번 DP고요. 오늘도 좀 비슷한 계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바지는 제가 입힌 요 초록색이랑 같은 디자인이긴 한데 원단감도 좋고 컬러감이 좋아서 여기저기 참 입기가 좋더라고요. 바캉스룩으로도 좋을 것 같고 그냥 편하게 일상복으로 입기 좋겠더라고요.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핑크톤으로 포인트를 준, 그냥 어디 간편하게 잠깐 나가셔야 되거나 친구들을 만나거나 할 때 이렇게 깔끔한 룩. 근데 저는 여기서 올해는 이렇게 좀 롤업하는 게 좀 더 좋더라고요. 이런 깔끔한 벌룬 팬츠 같은 이런 와이드한 바지 하나 입으시고 깔끔한 니트에 그냥 편한 로퍼 같은 거 이렇게 살짝 하나 하고 다니시면 약속이나 모임 같은 데 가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실 것 같고요. 이쪽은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되게 스포티한 반바지에 그리고 이렇게 반팔 티, 거기다 이제 위에 이런 맨투맨들은 그냥 얹어 계시면 밤에 춥거나 하실 때 살짝 얹고다가 추우면 그냥 바로 입으실 수 있게 그렇게 하셔도 되는 거라 이렇게 한번 디피를 해봤습니다. 여기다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취향을 더 좋아하기는 해서 이거는 뭐 남자분들 누구나 다 입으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또 보시면 이제 이거 맨투맨도 뒤에 로고가 보이는 게 조금 더 예쁘니까 뒤집어서 이렇게 입으시는 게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뒤집어 놨습니다. 여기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컬러 이 붉은색 계열로 이렇게 한 두 가지 정도 잡아봤고요. 이쪽에는 보시면 약간 살짝 짧게 나온 벌룬 팬츠 스타일의 와이드 바지인데 이런 거 이제 깔끔하게 하나 입으시고 그냥 위에 티 하나 깔끔한 거. 이런 걸 거즈 린넨이라고 하는데 되게 얇은 원사라서 보시면 통기가 되게 좋아요. 막 이게 보이면 비칠 정도로 이런 거라 이런 게 긴팔로 입고 다니시기 좋거든요. 남자분들 중에 생각보다 반팔을 또 안 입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이런 거 긴팔 입고 다니시면 낮에도 시원하고 또 피부 탄다거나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걸치시면 생각보다 괜찮으실 거예요. 진짜 저 생각보다 이렇게 입어보시면 이 컬러감이 싫지는 않으실 거예요. 딱 보셨을 때는 너무 튀는데 이러실 수 있지만 그냥 가볍게 하나 찔러 입으셔서 하셔도 좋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 개인적으로 남자분들은 검정이나 네이비 많이 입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네온 컬러들이 올여름에 좀 남자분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가실 때 입기도 좋으시고 여기저기 받치기도 좋으실 거예요. 이런 긴팔 같이 하나 입으셔도 그냥 깔끔하게. 지금 제가 이렇게 이게 평면으로 돼 있는 거라 정확하게 이거를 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확실히 이건 입으시면 훨씬 더 예쁘다라는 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짜란! 제가 아까 그 평면으로 돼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자꾸 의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해본 거거든요. 얘기 드린 것처럼 소매는 어차피 긴 팔들은 뭐 이렇게 접어서 올리셔도 되고 하시니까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으시고, 그리고 여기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이렇게 배기 팬츠 느낌으로 나온 와이드 바지라서 엄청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텐션도 이런 것도 좋아서 여기저기 좋으시고, 특히 하체 많이 두꺼우시거나 이런 분들이 입으셨을 때 편하게 이렇게 입고 다니시기 좋을 것 같아요. 어우, 가슴 확 올라왔네? <laughs> 그래서 그냥 어디 가실 때 저처럼 이렇게 모자 안 쓰셔도 되시고 편하게 그냥 다니실 때 그냥 제가 너무 편한 거를 추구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 그냥 이런 게 되게 멋스럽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한번 착장샷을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신발들은 뭐 슬리퍼도 괜찮으시고 이런 뭐 블로퍼나 운동화 아무거나 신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제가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첫 번째 저 와이드 바지를 이렇게 셔츠로도 제가 해놨던 룩이거든요. 이렇게 셔츠를 안에다 넣어 입으셔도 괜찮으시고 저런 것처럼 그냥 티 하나를 깔끔하게 입으셔도 괜찮으신 그런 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뒤쪽은 DP를 해보겠습니다. 깔끔한 누구나 다 갖고 있는 이런 슬랙스. 얘는 아까 같은 와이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분이나 입기 좋으실 거예요. 그냥 남자분들 기본 슬랙스 하나 갖고 계시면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여기저기 받쳐 입기 좋으니까 이런 거에다가 신발은 뭐 반스나 이런 거 신으셔도 괜찮고 뭘 입으셔도 되게 좋으실 거예요. 여기다가 남자는 핑크죠.
It sound right, boy.
제가 개인적으로 올해 본 티 중에 이 컬러가 코랄 핑크라 그러는데 이게 지금 제일 예쁘긴 하더라고요. 이 컬러. 그냥 어디 그냥 여자친구 만나실 때나 잠깐 잠깐 어디 나가실 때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반팔 핑크 이렇게 한 장 딱 입으시고 그냥 검정 슬랙스 이런 거 하나 딱 입으시고 신발은 제가 얘기드린 것처럼 편한 뭐 이런 뭐 반스나 그런 거 아무거나 딱 신으셔도 깔끔하실 것 같아요. 나중에 이렇게 만약에 놀러 가신다 하시면 여기다가 쪼리 같은 거 하나만 딱 신으셔도 굉장히 깔끔한 느낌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얘기드린 것처럼 뭐 맨투맨 같은 거 하나 얹으셔도 되시고 자켓이 있으시면 더 좋고. 옷은 제가 항상 얘기드리지만 음식 먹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운 것들을 먹고 도전해 보십시오. 그러시면 훨씬 잘 어울리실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 이거 되게. 되게 괜찮네? <laughs> 내가 입는데도? 어우 괜찮네. 진짜 바지 좋네요. 편하고. 저도 이게 옷들이 들어올 때마다 피팅을 다 못 해보기 때문에 정말 제가 그냥 좋아하는 것들만 시켜서 이렇게 하긴 하는데 이거 되게 마음에 드네요. 옷도 너무 편한데? 시원하고. 그리고 얘 보니까 이렇게 옆에 또 절개가 있어가지고 딱 붙는 스타일들이 아니라 이렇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이렇게 널브레하게 입는 것보다 제가 얘기 드린 이 밴드가 있으면 이 밴드 뒤에 살짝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앞에만 잡아주시고 뒤는 흐리게 두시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바캉스룩으로 참 좋겠네요. 이렇게 시원하고 좋아서. 자, 두 번째 착장샷. 아까 얘기 드렸던 제 마지막 검정색 슬랙스에 핑크색 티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제가 모자를 안 썼으면 조금 더 예쁘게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이게 제가 모자 때문에 이렇게 된 점 양해해 주시고요. 아까 얘기드린 것처럼 바지는 그냥 기본 슬랙스입니다. 엄청 편하고 여름용이라서 원단이 얇아서 시원하게 입기 좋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기장 수선이 안 돼 있어서 제가 다리가 조금 짧은 관계라 기장 제한이 있는데 얘는 이렇게 해서 한 요 정도? 해서 기장 수선해서 입으시면 딱 발목 보이면서 여름철에 그냥 간단하게 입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감도 이 코랄 핑크라 너무 예쁘고 생각보다 예쁘네. 그래서 여러분들 자신감 갖고 어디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 일부러 착장하면서 보여드렸으니까 올해는 여러분들 핑크색으로 예쁘게 옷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아까 건 약간 프리한 느낌이고 이거는 약간 살짝 뭔가 이렇게 dress up 되는 그런 느낌이시죠?
아까 건 바캉스 느낌이고 지금 건 시내 느낌.
그렇죠. 약간 이건 시티 느낌이죠. 시티 느낌이고 아까 건 바캉스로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피팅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제가 그때도 얘기드렸지만 뭐 좀 스타일을 좀 바꾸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얘기를 주시면 제가 스타일링 다 체크해드리고 할 테니까 꼭 그렇게 오셔서, 이제 코로나 풀렸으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옷 영상들 많이 올리려고 하고요. 오늘 해본 옷들 여러분들 오시면 제가 매장에서 똑같이 입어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괜찮은 하루셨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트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빠이요. 내가 옷빨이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 오늘 어디 가고 싶은데? 약간 저 왕초 같진 않죠? 그지 같은 느낌 아니죠? 약간 그런 느낌 들까 싶어서 바지가 좀 그런가? 나는 좋은데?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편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편하네. 자.